가드티비의 가드입니다. 오늘 영상은 어, 제 계정을 탐구하는 영상입니다. 보도록 하죠. 먼저 스킨부터 보겠습니다. 자, 일단 어, 무제한 스킨은 이하나, 방독면 연구원, 그리고 닥터구, 화이트, 조현빈, 초코블랙, 승승, 맥스, 음, 남동진, 이유리, 김준호, 그리고 무제한인 아닌 스킨 구달수, 백설현, 이유리, 그리고 윤비나, 김원봉, 최시라, 조인봉, 아 조인, 조인규 가 이었습니다. 좀비 스킨 가보, 가보죠. 눈물 좀비 이걸로 바꾸도록 하고, 프랑켄슈타인, 액체 좀비, 눈 없는 좀비, 광기 좀비. 좀비엔 별로 관심 없어요. 저는 관심은 없지만 아마 이게 가장 갖고 싶네요. 뭐 꾸미는 건 까치날개, 봄생이 가방. 자, 이쪽까지가 제 스킨. 자, 이제 지겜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현재 시즌 ladder, 현재 시즌 점수가 맞은 엠블럼이다. 그리고 레벨 삼십, 그리고 맵업심, 현질하는, 현질하면 얻는 거, 세병거, 매직마스터, 파이어맨, 음, 이쪽에 많이 있네요. 만보기, 내기린, 허리컨, 메이지러너, 미러볼, 여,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리고 인간면정꾼 왜 못 얻지? 인간면정꾼 제가 한 스킨이 더 부족하네요. 무제한. 그럼 뭐 얻으면 되고, 그리고 제, 음, 제 친구, 자, 레지미티비님, 미니, 별, 플라즈마, 인터넷 이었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그럼 안녕. 좀, 좀, 좀.